안녕하세요. 제가 얼마 전에 미스터 선샤인이라는 드라마를 봤습니다. 그 드라마에 어, 이런 대사가 나와요. 그 드라마의 여주인공 애신이 자기의 그 정혼자 김희성에게 이렇게 질문합니다. 당신은 무엇을 좋아하시오? 이렇게 물으니까 그 정혼자 남자 김희성이 이렇게 대답합니다. 나는 무용한 것들을 사랑하오. 무심히 떨어지는 나뭇잎, 스쳐 지나가는 바람, 의미 없이 피고 지는 꽃들을 좋아하오. 이런 대사가 나옵니다. 저는 처음에 이 대사를 들으면서 어, 먹고 살 것 걱정 없는 부잣집 아들의 그 무기력함, 그 할 일 없는 남자의 맥빠진 인생 보고서, 근데 그걸 참 멋있게도 표현했구나, 이런 느낌을 받았어요. 그 정혼자 여주인공 애신은 조국의 독립을 위해서 불처럼 정열적인 투쟁을 하고 있는 사람이죠. 그런 그 주인공과 이 김희성이라는 남자의 그 캐릭터가 대비되면서 좀 측은하다는 생각까지도 들었어요. 그러면서도 왠지 김희성의 이 대사가 굉장히 멋스럽구나. 백 년 전에 조선 남자들은 아주 이 언어 생활이 품이 있고 멋이 있었구나, 그런 생각을 했어요. 며칠 전에 처제 부부가 우리 집에 놀러 왔습니다. 뭐 처제는 몇 살 어리지만 동서는 또 우리 부부와 나이가 비슷합니다. 그래서 아주 친하게 지내는데요. 같이 밥을 먹으면서 제가 이 처제 부부에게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. 은퇴하고 여행만 다니는 생활이 좀 따분하지 않나요? 이렇게 물었어요. 그랬더니만 질문과 동시에 이 두 사람이 눈을 동그랗게 뜨고 그럴 리가요? 이렇게 반문하는 겁니다. 깜짝 놀랐어요. 사실 제가 그런 질문을 하게 된 배경에는 저는 굉장히 성취지향적인 그런 사람인데 좀 나이가 들면서 뭔가 약간 의욕이 좀 줄어들고 흥미진진한 사건이 좀 부족하다. 그러니까 바꾸어 말하면 좀 따분하다, 이런 느낌을 가지기 시작했거든요. 그래서 그런 질문을 했는데 전혀 뜻밖의 대답이 나오는 겁니다. 이 부부는 여행지에 가면 숙소를 정해놓고 한 한 달씩 그 숙소에 머물면서 아무것도 안 하고 빈둥거리면서 어, 인근 숙소 주변에 마을 산책을 한다든가 숲을 드나든다거나 이런 일밖에 하지 않는 그런 여행을 해요. 대도시를 가거나 유명한 관광지 여행은 거의 안 합니다. 근데 그게 무척 즐겁다는 거예요. 이 사람들의 말은 이렇습니다. 직장 생활을 하면서 평생 고요하게 지내는 것을 꿈꾸어 왔는데 대체 뭐 때문에 이제 고요해졌는데 왜 따분하겠느냐고 제게 오히려 반문하는 겁니다. 이번에 이 사람들은 인도네시아 발리섬 그리고 베트남 이 두 군데를 거치면서 한 달 넘게 여행을 하고 돌아왔는데 그 여행지에서 본 거라고는 이 무너진 폐사지 두어 군데, 그리고 도마뱀 몇 마리, 그리고 이 낯선 꽃 몇 가지, 본 게 이게 다라는 겁니다. 심지어 발리에 있을 때는 일주일 넘게 계속 비가 와가지고 거실에 앉아서 내리는 비만 구경하고 지냈었는데 그때가 제일 즐거웠다는 거예요. 아, 저는 그 이야기를 듣고 그 대화를 듣고 그 김희성의 무용한 것들을 사랑합니다. 무용한 것들을 사랑하오 라는 대사가 떠오르는 겁니다. 무용한 것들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쉽게 행복해질 수 있는지 그런 깨달음이 확 오는 겁니다. 아주 뒤통수를 한 대 맞은 것 같았어요. 충격적이었습니다. 왜냐하면 저는 아직도 이 성취 욕구가 막 치솟고 해결해야 될 과제가 있고 뭔가를 이루어야, 이루어야 될 게 있고 그럴 때 그 흥미진진하고 더 행복하거든요. 뭔가 해내고 가치 있는 것들을 완수하고 달성하고, 그러니까 유용한 것들을 사랑하는 저 같은 사람은 쉽게 지치고 또 늙어버리고 그런다는, 그런 반면에 무용한 것들을, 무용한 것들을 사랑하는 사람들은 더 쉽게 행복해지고 더 고요한 즐거움을 가질 수 있구나, 그런 깨달음을. 지금, 지금 여기는 뒤에 보이는 이 풍경은 지리산입니다. 지금 우리가 지리산에 왔는데요. 요 바로 위에 천왕봉이 있죠. 백무동 계곡입니다. 여기서 우리가 지금 걷다가 제가 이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. 오늘은 저 지리산에 올라가지 않을 겁니다. 정상정복 이런 거 없이 지리산을 즐기는 방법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한번 느껴볼 생각이에요. 그렇게 해서 무용한 것들을 사랑하는 즐거움을 깨달아, 깨달아 보려고 합니다. 이, 이 목표 달성, 목표 달성 이런 거 말고 다른 방법으로 인생을 즐기는 방법을 느껴보겠다는 겁니다.